루이 파스퇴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밝힌 과학혁명가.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썩어가는 음식과 병에 걸린 사람들에게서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생명체를 발견했습니다. 그의 발견은 인류가 질병과 싸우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고 우리가 마시는 우유를 안전하게 만들었으며 수많은 생명을 구했습니다. 인류의 삶을 송두리째 바꾼 위대한 과학자, 그의 이름은 바로 루이 파스퇴르입니다. 과연 그는 어떻게 세상을 향한 우리의 시각을 영원히 바꾸어 놓았을까요? 루이 파스퇴르는 천팔백이십이 년 프랑스 돌에서 태어난 화학자이자 미생물학자입니다. 그의 대표 업적은 병이 미생물에 의해 발생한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이를 통해 저온 살균법과 백신을 개발하여 질병 예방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는 점입니다. 파스퇴르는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학생이었지만 초기에는 화학이나 생물학보다는 예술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는 초상화를 잘 그렸고 그의 재능은 상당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버지는 아들이 과학자가 되기를 원했고 파스퇴르는 파리의 에콜 노르말 슈페리외르에 입학하여 화학을 전공하게 됩니다. 이처럼 예상치 못했던 전공의 전환은 그의 인생을 결정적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화학 연구에 몰두하며 결정학 분야에서 중요한 발견을 했고 이는 훗날 미생물학 연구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파스퇴르의 인생에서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발효 연구에 뛰어들었을 때입니다. 십구 세기 중반 프랑스의 양조업자들은 와인과 맥주가 알 수 없는 이유로 시큼하게 변질되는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당시 과학계는 생명체가 자연적으로 저절로 생긴다는 자연 발생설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파스퇴르는 현미경을 통해 발효된 와인에서 미세한 효모와 박테리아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실험을 통해 이 미생물들이 발효와 부패의 원인임을 증명했고 이 과정에서 파스퇴르 플라스크라는 독특한 모양의 유리 용기를 사용하여 공기 중 미생물이 부패를 일으킨다는 사실을 결정적으로 입증했습니다. 이 발견은 인류가 질병의 원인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한 혁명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파스퇴르의 대표 업적은 그의 놀라운 연구 결과들입니다. 첫 번째는 저온 살균법입니다. 그는 미생물이 열에 약하다는 것을 발견하고 와인이나 우유를 특정 온도까지 가열하여 미생물을 죽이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이 기술은 식품의 부패를 막아 인류의 식생활을 안전하게 바꾸어 놓았습니다. 두 번째는 백신 개발입니다. 닭콜레라, 탄저병 등 동물의 질병을 연구하던 그는 약화된 병원체를 접종하면 면역력이 생긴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원리를 적용하여 그는 인류 최초로 광견병 백신을 개발했고 아홉 살 소년 조제프 마이스테르에게 백신을 접종하여 그의 생명을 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처럼 그의 업적은 과학을 넘어 인류의 생명을 구원하는 위대한 공헌으로 이어졌습니다. 파스퇴르는 그의 과학적 업적만큼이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연구에 대한 지칠 줄 모르는 열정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실험을 설계하고 결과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매우 꼼꼼하고 완벽주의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는 또한 매우 애국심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프랑스와 프로이센 간의 전쟁 당시 그는 독일에 대한 적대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광견병에 걸린 소년을 치료할 때 그는 혹시 모를 실패에 대한 두려움으로 괴로워하면서도 용기 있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평생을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돕는데 헌신한 그의 삶은 진정한 휴머니즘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파스퇴르의 사후 평가는 한결같이 위대합니다. 그는 미생물학의 아버지이자 과학계의 성인으로 추앙받습니다. 그의 발견은 현대의학, 위생학, 식품과학 등 수많은 분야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의 저온 살균법과 백신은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했고 오늘날까지도 전 세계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지 백 년이 넘었지만 우리는 여전히 그의 위대한 유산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파스퇴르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의 존재를 밝혀 세상을 바꾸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일상 속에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세상을 움직이는 어떤 힘을 느끼시나요?